오늘 도전할 버번은 바로 이거 Woodford Reserve Batch Proof. 물 하나도 안 섞고 옥통에서 바로 뽑아서 병에 담근 Woodford Reserve Bourbon. 우후, 듣기만 해도 입에 침이 고이는데 문제는 우리가 너무 사랑하고 좋아하는 이거 Wild Turkey Rare Breed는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 값을 따지면은 이기기 힘들어서 오늘은 그거를 안 따지고 그냥 향, 맛, finish, 그냥 어떤 버번이 더 좋은지, 어떤 버번이 더 맛있는지 제가 오늘 알려드리겠습니다.
Ooh, that's good hot. Oh yeah.
Welcome to Whiskey Bank, 미국에 사는 버번 매니아 David입니다. 오늘 벌써 10번째 도전하는 버번이라서 오늘 이 Wild Turkey Rare Breed 대해서는 말을 안 하겠습니다. 근데 뭐 정보, 역사, 뭐 Wild Turkey Rare Breed에서 잘 모른다, 그리고 저의 이 1편을 못 보셨다, 그러면은 이 영상을 보시고 그 1편을 보시면은 제가 자세히 친절하게 이 Wild Turkey Rare Breed에서 얘기해 드렸으니까 그거 한번 보세요. Woodford Reserve Batch Proof는 미국에 출시한 지 오래 안 됐습니다. 2018년도에 출시했거든요. 그때 다들 와, 드디어 우리도 Woodford Reserve 버번 물 안 섞은 barrel proof를 마실 수 있구나 해서 신났는데 그 문제, 그러니까 이슈가 두 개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값. 그 처음에 출시할 때 정가가 130불로 나왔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 비싸지 않은데 그때는 다들 난리 났죠. 뭐야, 다른 거는 훨씬 더 싼데 왜 이게 비싼지. 생각해보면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ECBP, Elijah Craig Barrel Proof, 그것도 그때는 정가가 60불. Stagg Junior, Buffalo Trace 물 안 섞고 만든 버번, 이것도 정가에 찾긴 힘들지만 그래도 정가도 60불이었습니다. Booker's, 그 유명한 Bookers도 90불. 그리고 이 Wild Turkey Rare Breed, 그때는 50불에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130불 나와서 다들 뭐야, 미쳤냐? 나는 안 사 했는데 다 품절되고 찾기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슈는 숙성 나이죠. 이거는 NAS, Non-Age Stated, 그러니까 숙성 나이가 안 써있는데 소문으로는 6년, 7년 숙성된 버번을 blending해서 만들었다고 했는데 그러면 뭐야, 너무 어린 건, 특히 130불에 왜 6년, 7년짜리를 파는 건지. 만약에 130불짜리가 15년, 12년이었다 그러면 살짝 이해했는데 아까 얘기했던 버번들 Stagg Junior, 그건 소문으로 8년, 9년 숙성됐고 ECBP는 그 당시에는 12년 무조건 숙성된 버번만 blending했고 Bookers도 조금 어렸지만 그때는 뭐 7년, 뭐 6개월, 8개월 정확히 써있잖아요. 이건 왜 6년짜리를 내보내는지, 그것도 130불에. 그래서 그게 큰 이슈가 있었습니다. 그 이슈가 있다 그래도 결국에는 맛있으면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 그만하고 바로 들어갔습니다. It's bourbon time. 오이.
Yes. 오케이, 10분 동안 aging 했으니까 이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Wild Turkey Rare Breed. 벌써 10번째 도전. 제가 영상을 많이 만들었으니까 그래도 처음 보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제가 되게 짧게 굵게 향 맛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케이, let's go. 제가 10번째 마시고 10번째 똑같이 얘기 드리겠습니다. Wild Turkey Rare Breed는 진짜 완벽한 버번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 버번 생각하면은 그 향맛, 캐러멜, 바닐라, 오렌지, 시나몬 spice, 그게 다 정확히 완벽히 맛있게 너무 조합이 좋고 향에서도 확 들어올 때 기분 좋고 마실 때는 여기 따뜻하게 뱃속까지 타면서 들어가는데 그 탄 게 왜 이렇게 좋은지 그 도수 58.4도 그래 확실하게 느껴지는데 거기에 있는 맛을 다 느낄 수 있습니다. 오, 진짜 버번 중에서 제일 버번 같은 Rare Breed. 그러면은 다들 기다렸던, 그리고 저도 너무 기대되는 이거 Woodford Reserve Batch Proof로 가겠습니다. 이거는 60.6도 2024년도에 나온 버전입니다. 뭐 2024년도는 5년도는 맛있으면 되죠. 처음에는 향. 오, 와, 완전 하더라. 향은 이 Wild Turkey하고 완전 달라. 이거는 훨씬 더 탄 초콜릿, 그 캐러멜, 그 달콤함이 확 올라온다. 오, 이거는 뭐 과일, 뭐 상큼한 그런 거 하나도 안 느끼고 그냥 따뜻하게 핫초코 같은 그런 느낌이야. 그래도 뭐 향도 맛있고 좋지만 맛이 제일 중요하죠. 오케이, cheers. 아하. 오, 제가 Woodford Reserve 마시고 이게 처음으로 뜨네요. 딱 한 가지로 제가 맛 표현을 하겠습니다. 체리 콜라. 그 체리 향이 확 오는데 뭐 그냥 체리 먹는 게 아니고 그 달콤함, 살짝 콜라 같은 그 가짜 체리, 근데 맛있는, 그리고 그 콜라의 그 달콤함, 그 시원함, 그 톡 쏘는 맛까지 있어서 오, 이게 Stagg Junior? Stagg하고 조금 비슷해요. 그만큼 그 체리 맛이 많이 나서 오, 되게 맛있는데요?
이 우드포드 리저브는 60.6도, 그러니까 이 Wild Turkey보다는 살짝 더 도수가 높은데 마실 때는 이게 좀 더 편해요. 그 뭐 따뜻함, 어떻게 그 알코올 타는 느낌이 훨씬 덜 나서 내려갈 때도 smooth하면서 여기 그냥 달달하게 내려가요. 한 가지 없는 거는 그 시나몬 그 어떻게 후추 같은 spicy함이 거의 없어요. 이렇게 도수가 높은데 그 없다니. 그게 살짝 그 어떻게 해야 되나? 좀 신기하네요. 원래는 좀 더 숙성 나이가 많은 그런 게 이렇게 smooth하게 이렇게 좀 부드럽게 내려가는데 6년, 7년? 소문이 틀렸나? 이거는 좀 되게 smooth합니다. 이것도 되게 맛있네요. 오늘 좀 고민이 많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잠깐 쉬면서 다 시청자분들 이 비디오를 클릭해서 지금 저를 위스키 마시는 걸 보고 있으면은 너무 고맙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시간을 투자해서 제가 이렇게 위스키를 즐기면서 마시는 거를 본다니, 최고입니다. 그리고 저희 유튜브 members 좀 더 최고. <laughs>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이제는 드디어 결정을 해야죠. 그냥 향맛 finish, 컵 안 따지고 어떤 게 더 맛있는 버번인지. 그게 바로 진짜 저는 너무 신기한 게 오늘 Wild Turkey Rare Breed가 쉽게 승할 줄 알았습니다. 이건 숙성 나이도 너무 조금이고 6년, 7년 소문된 게 Wild Turkey Rare Breed는 6년, 8년, 12년 숙성된 버번들을 blending해서 만든 거고, 제가 Wild Turkey를 이길 수가 있을까 했는데 오늘 이거 우드포드 리저브 마시고 이렇게 맛있는지 제가 기억이 없었거든요. 와, 이렇게 마실 줄이야. 조금 신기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해서 지금 이제는 어떤 게 더 마시고 싶은지, 제가 오늘 지금 바로 한 잔 더 하고 싶은 버번은 바로 우드포드 리저브 Batch Proof입니다. 와, 제가 처음에 얘기했지만 그 체리 콜라, 그 Stag 같은 느낌이 나서 이거를 블라인드로 마셨으면은 저는 Stag라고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향에서는 그 체리 향이 안 나고 향에서는 그냥 달콤한 초콜릿 향 나서 살짝 조금 신기하다, 너무 탄 맛이 날 것 같았었는데 맛의 그 체리 콜라, 와, 다 마셨거든요. 그리고 그 끝에 제가 너무 좋아하고 너무 제가 이게 있으면은 거의 진 적이 없는 버번의 그 끝에 초콜릿 커피 쓸쓸함이 싹 그 달콤함을 씻겨줘서 계속 마시게 돼서 결국에는 이거는 다 마셨습니다.
어쩔 때는 제가 Wild Turkey Rare Breed 그냥 Russell's Reserve를 너무 많이 마셔봐서 이게 조금 질렸다고 얘기하는 것보다는 이게 좀 다르다 해서 고를 수도 있다고 생각하지만, 근데 이거는 와, 진짜 맛있어. 와, 요즘 미국에서는 이거 Woodford Reserve Batch Proof가 찾기 좀 쉬워졌습니다. 이젠 정가 딱 그 130불에 여기 캘리포니아에서는 쉽게 찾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만약 미국에 놀러 올 수 있다, 아니면은 이거를 뭐 직구할 수 있다. 뭐 직구는 20만원? 25만원이겠죠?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문제예요. 직구 사이트를 조금 알려주세요. 제가 그래야지 직구 <laughs> 대해서 좀 더 영상을 만들 수 있는데, 근데 만에 25만원 미만에 이거를 찾을 수 있다. 특히 21.4 proof인가? 21.2 proof, 60.6도짜리를 찾을 수 있으면 한번 사서 마셔보세요. 이거는 Stagg 요즘 나온 batch들보다는 좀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 Woodford Reserve Batch Proof를 마셔봤으면 맛이 있었는지, 어느 batch를 마셔보셨는지요. 그리고 이 Rare Breed보다는 더 즐겼는지요. Thank you so much. I'll see you guys next time.